자, 오늘 연습곡은 개똥벌레입니다. 아주 유명한 노래죠. 자, 원래는 A키, A 코드로 시작하는 노래지만 저희는 조금 더 쉽게 편하게 연주하기 위해서 G키, G 코드로 시작하는 노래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첫 번째 마디 멜로디가 C, 2번 줄 C죠. 그 다음에 뒤에 붙임줄은 연주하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표현을 C를 연주하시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붙임줄은 연주하지 않고 레시레라를 한 묶음으로 연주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또 C를 연주하시고 레시레라를 한 묶음으로. 자, 이렇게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하십니다. 구조가 시, 레시레라, 시, 레시레라. 자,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자, 개방현을 이용해서 레, 시 연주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2번 줄에 레를 누르시고 3번 줄에 시, 여기가 라니까 3번 줄 솔, 라, 시. 자, 이렇게 폼을 잡으시고 3번 줄이 시가 되겠죠. 시, 레, 시, 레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라만 이렇게 이동해줘서 라. 자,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. 시, 다다단, 딴, 딴, 다다단, 딴. 자, 이 방법도 괜찮습니다. 조금 더 음이 연결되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레, 시, 레, 라 한 다음에는 자, G 코드의 근음인 6번 줄을 연주하시고 2번 줄 멜로디. 그런 다음에 G 코드를 잡으시고 downstroke. 자, 빈 공간이 생겼습니다. 한 박, 자, 한 박, 두 박, 세 박, 네 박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여기 부분을 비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downstroke로 연주를 했습니다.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. 뭐 시, 짠, 짠, up까지도 칠 수 있고 아르페지오로 딴, 따단, 딴 이렇게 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는 조금 더 쉽게 간단하게 연주하는 거를 지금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한 박 downstroke 하는 걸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시, 짠. 그 다음에는 뒤에 붙임줄은 연주하지 않고 솔, 라, 솔 이렇게 솔, 라, 솔 이렇게 또 묶음을 생각하셔서 연주를 자, 이어서 하셔야 됩니다. 시, 짠, 솔, 라, 솔. 자, 그런 다음에 또 C 코드를 빈 공간에 한 박 쳐주시고 솔, 솔, 라. 자, 그 다음 두 번째 줄, 2번 줄, 4번 줄, 3번 줄. 시, 레, 솔, 시, 레, 라, 따다다단, 따라다단, 딴, 딴. 자, 이런 식으로 치면 되겠습니다. 손가락이 오른손이 조금 빨라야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는 위와 같이 6번 줄 downstroke 시, 솔, 라, 솔 하고 downstroke를 쳐줍니다. 그 다음에 뒤에 조그만한 음표로 솔, 솔, 미 이렇게 연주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G 코드를 잡으신 다음에 근음인 6번 줄을 쳐주시고 이제 스트로크를 해줍니다. 세 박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, down, up, 그 다음에 down, up, 짠! 마지막은 한 박. 그 다음에 멜로디를 쳐야 되기 때문에 솔, 짜자잔잔잔, 솔, 짜자잔잔잔. 자, 이 노래는 기본적으로 셔플 리듬으로 연주가 되고 있습니다. 셔플이라는 거는 깡총 깡총 깡총. 자, 조금 더 다르게 얘기하면은 하나 둘 셋. 자, 세 개로 나눴을 때 한 박을 하나 둘, 마지막 세 번째 올라오는 박자. 자, 이런 거를 셔플이라고 합니다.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자, 셔플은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고 좀 오랜 시간을 연습을 하셔야지만 자연스럽게 느낌이 나옵니다. 한두 번 하시고 안 하시고 하시면 셔플 리듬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초보 때 셔플 리듬을 처음 접하고 먼저 연습을 하시면 스트레이트가 또 안 돼요. 계속 어떤 곡이든 자꾸 셔플 느낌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스트레이트. 자, 이 곡을 지금 영상을 보시고 연습하시는 분이 초급자이시면 셔플 리듬으로 연주하지 마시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솔, 짜자잔잔잔 그냥 이렇게 하시고, 조금 이제 초중급자 분이시면은 이상이시면 솔, 짠, 짜잔 셔플 리듬을 느낌을 넣어서 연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어쨌든 그래서 이제 멜로디 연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에 근음은 붙여주겠습니다. G 코드의 근음은 자, 이 정도는 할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아무리, 자, 아무 다음에 뭐 3번 줄을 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렇지만 3번 줄 치는 거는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맡기고 저는 조금 더 깔끔한 구조로 가겠습니다. 아무리, 그 다음에 4번 줄 D7 코드의 근음인 4번 줄. 자, 코드를 잡지 않습니다. 자, 코드를 잡으면 굉장히 둔탁해지겠죠. 손 움직임이. 코드가 필요할 때는 코드를 잡지만 여기는 멜로디 위주로 가기 때문에 코드를 잡지 않고 근음만 잡아줍니다. 그래서 아무리, 자, 여기는 C가 2번 줄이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연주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우겨봐 우겨봐 땅. 자, 옆으로 갔다 가면은 또 다른 느낌이 굉장히 뭐 별거 아니지만 조금 잘 치는 느낌이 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, 그리고 마지막을 6번 줄 쳐줘야겠죠. 그렇죠. 슬라이드로 하지 않고 아무리 우겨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엔 down up 치고, 자, E 마이너로 바꿔서 또 다운, 조금 더 심플하게 down up down up 치는 것이 아니라 심플하게 그냥 쿵 따다 이렇게만 쳐주겠습니다. 이렇게 리듬을. 그래서 둥 따다 둥 따다. 자, 그러면은 깔끔하게 연주가 아무리 우겨봐 둥 따다 자, 연주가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C 코드의 근음인 도, C 코드에서 여기 낮은 도가 근음이 됩니다. 그래서 5번 줄을 잡고 새끼손가락으로 솔을 눌러줍니다. 자, 이 폼이 정말 힘들다 하시면 가운데 손가락으로 도를 누르시고 근음을 누르시고 약지로 솔을 눌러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어쩔 어쩔, 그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내려가면 B 마이너의 근음이 되고 멜로디 파샵이 됩니다. 그래서 어쩔 수, 그 다음에 up 2번 줄 C up, 그 다음에 그대로 올라가시면 이렇게 폼 잡는 게 훨씬 더 낫겠네요. 어쩔 수 없, 그대로 올라가면 E 마이너가 되니까. 그 다음에는 6번 줄을 연주하고 박자 down up 쿵 down up. 자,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다시 또 그대로 가면 되겠네요. 저기, 그 다음에 그대로 약지가 레를 누르시면서 4번 줄 개, 똥, 도. 그 다음에는 자, 여기서 또 중지가 올라가는 게 편하시겠죠? 무. 자, 약지가 올라가는 게 낫겠네요. 무. 그 다음에는 자, 덤이 한 박이면 좋겠는데 반박이 뒤로 밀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5번 줄을 연주를 하시고 중지를 그 다음에 라를 이렇게 연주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무슨 말이냐면 무, 덤, 무, 쿵, 덤, 무, 쿵, 덤, 이 이렇게 연주하시면 완벽하게 연주가 되는 것입니다. 무덤이. 그 다음에는 또 downstroke, 무덤이. 그 다음에 내 집인걸 C 코드를 잡으시면, 여기는 코드를 잡겠습니다. 코드를 잡고 5번 줄 하고 짠, 네. 그 다음에 근음이 4번 줄 집인, 집인. 자, 이 상태에서 정말 좋은 거는 집인 그대로 이렇게 옆으로 두 칸을 이동하고 이 손가락을 1번 손가락을 눕혀서 두 줄을 잡고 나머지 손가락을 4번 줄에 잡으면 G 코드가 됩니다. 랄라레 짜잔, 랄라레 짜잔. 그렇죠? 자, 이 부분이 잘 이해가 되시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는데, 자, 정리를 합니다. 조금 빠른 노래가 나왔을 때 멜로디가 엇박자로 들어왔을 때는 정박으로 치는 것보다 그 다음에 스트로크를 엇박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. 그래야 조금 더 여유가 있고 편하게 들릴 수가 있습니다. 랄라레 짜잔. 그 다음에 D 코드 짠 짜잔, 랄라레 짜잔 짠 짜잔. 자, 이렇게 말이죠. 자, 이해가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는 쉼표가 되겠죠. 랄라레 짜잔 짠 짜잔. 자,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멜로디 도돌이로 해서 멜로디 연주가 됩니다. 가슴을 내민 친구가 없네. 한 다음에 이제 2번으로 가겠죠. 멀리 멀리. 자, 2번으로 가서, 자, 여기도 근음을 붙여주겠습니다. 5번 줄. 자, 이렇게 도와 미를 연주하는 거죠. 멀리. 자, 그 다음에 이 가운데 손가락을 그대로 밀어서 날, 아, 가, 네. 이렇게 멀리 날아가네 한 다음에는 여기에서 그냥 1번 줄만 잡아주면 G 코드가 됩니다. 그래서 스트로크를 down up, 쿵, down up 만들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가지마라. 가지마라. 6번 줄 연주해 주시면서 가지마라. 자, 엇박자로 멜로디가 끝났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up down을 치기로 했습니다. Up down.
자, 이거는 콩나물 기둥 꼬리. 자, 그래서 가지 마라 빠밤. 그 다음에 파샵 파샵 솔 파샵 시 가지 마라. 자, B 마이너 1 2 4 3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그냥 약식으로 저는 선택했습니다. 가지 마라 짜잔 up down. 자, 그 다음에 2페이지 넘어갑니다. 가지 C 코드 잡고 해볼까요? 가지. 자, 5번 줄 C 코드를 잡고 치시면 가지 편하겠네요. 그 다음에 레 마라라 라 치고 난 다음에 코드를 만들어서 짜잔 이 쿵 짜잔 쿵 짜잔. 자, 그 다음에는 A 마이너의 근음인 5번 줄을 이용해서 라, 시, 도, 레, 레는 4번 줄에 하고 한 박을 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자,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겠네요. 솔, 한, 계속 옆으로 번, 만, 한 번만, 또 짠. 물론 down up 쳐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다시 또 그대로 와서 노래를, 자, 이번에는 자, 파샵으로 내려가고, 자, 5번 줄 개방현. A니까 5번 줄 개방현 해주. 그 다음에는 D7 코드지만 멜로디를 위해서 D 코드를 치는 겁니다. D 코드 레 친 다음에 D 코드를 잡으시고 짜자잔 짜자 하고 한 박을 치고 나니까 그 다음 멜로디가 생겼습니다. 레 짜자잔 레. 자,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도 되고 새끼손가락을 이용해도 좋습니다. 그래서 레 짠, 레 짜자잔 레 짠. 자, 이렇게 하면 멜로디가 끊어지지 않습니다. 이렇게 떼버리면 멜로디가 좀 끊기는 느낌이죠. 그래서 레 솔 레 솔 짠. 그러니까 이렇게 레를 누른 상태에서 솔 누르고, 자, 중지로 위에 근음을 누르시면 이제 이 모양도 G 코드입니다. 레 음이 추가된 이번 줄의 G 코드. 그러니까 여러 가지 폼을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1번 손가락이 좀 여유롭네요. P 솔 P 미 P 솔 P 미. 자, 엇박자로 끝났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빠밤 쿵 따리.
자, 여기는 앞에 거는 표시를 안 해도 아실 것 같고, 따라라란 짜잔 쿵따리 그대로 가운데 손가락에 가면 되겠네요. 스, 스라, 쓰라린. 그래서 그 앞에 코드를 어떻게 잡고 있느냐에 따라서 움직임이 조금씩 바뀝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앞에서 피, 솔, 피, 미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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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그 다음에 그대로 와서 쓰라린 약지 가슴 안, 그렇죠? 근음만 쳤습니다. 가슴 안 고, 고, 짜잔, 그 다음에 6 짜잔, 아, 6이 아니고 그냥 쿵 치면 되겠죠. 쿵 짜잔. 그 다음에 오늘 밤도 이, 자, 이 부분은 굉장히 많이 쳤습니다. 밤도 6번 줄 이, 그 다음에 러, 손 떼고 케, 그 다음에 짠. 자, 5번 줄 근음을 붙이고 울다 울다 하고 downstroke. 그 다음에는 자, 여기 미가 그대로 이동해서 잠이 든. 자, 여기는 근음을 붙일 수가 없겠네요. 4번 줄에 멜로디를 치고 있기 때문에 근음을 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울다, 자, 울다, 자, 울다 하고 downstroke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. 이 부분은 조금 급하기 때문에 울다 이렇게 해도 되고 울다 잠이 든, 그냥 깔끔하게 빼버리겠습니다. 울다 잠이 든다. 자, 그 다음에는 간주. 간주는 멜로디에서 했기 때문에 가볍게 솔솔 피미, 자, 솔솔 피미, 자, 옆으로 안 가도 솔솔 피미 레 시 솔 솔솔 피미, 이렇게 6번 줄 4번 줄 근음만 열심히 잘 쳐주면 되겠습니다. 짠, 솔솔 피미. 자, 그 다음에는 레시. 자, 여기는 레를 7플랫 3번 줄이 레입니다. 그래서 약지, 가운데 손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슬라이드로 쭉 끌고 와 보겠습니다. 슬라이드로. 자, 단단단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. 자, 뭔가를 할 수도 있지만 코드를 만들어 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심플하게 한 다음에, 자, 이제는 약지를 라로 가고 근음을 6번 줄 됩니다. 라솔 피, 그 다음에 솔솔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. 라솔 피 솔솔 피 미.
자, 이렇게 하면 약간 빈약한 느낌이 들 수가 있습니다. 이제 중간중간에 많이 채워 넣으면은 덜 빈약한데 지금은 약간 빈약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훌륭한 연주가 될 수 있겠습니다. 피, 미, 레, 시, 솔, 짠. 6, 5, 6, 레, 자, 레, 시, 솔 계속 하고 있죠. 그 다음에 C 코드 잡으시고 쿵, 짠. 자, 이제 안 해도 파샵은 이 손가락으로 짜자, 짠, 짠, 짠. 자, 노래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두 개가 바뀌었습니다. 위치가. 그 다음에 멜로디를 쳐야 되기 때문에 자, 이렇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세뇨로 갔다가 그 다음에 코다를 적용해서 자, 여기 코다를 이제 왔습니다. 그래서 울다, 이제 그냥 했던 거니까 적기만 하겠습니다. 울다 5번 줄 울다, 그 다음에 자, 이 손가락 쭉 슬라이드로 와가지고 잠이 든 다 6번 줄 짜자 궁, 자, 짠, 짠, 짠 이렇게 해야지만 그 다음 멜로디가 치기 편하겠죠. 울다 울다, 아, 빼기로 했죠. 울다 빰빰, 울다가 아니고 짠 솔솔 랄라 딴 딴 딴. 자, 계속해서 같은 방법입니다. 자, 계속해서 같은 방법입니다. 그다음 울다 잠이 든 짠 짠 짜잔 짠 짠 짜잔, 간단하게 짠 짠 짜 짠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개똥벌레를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재밌게 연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.